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아파트 단지 옆동에 누수가 있어가지고 어제 미리 예약이 돼 있었는데 힘들게 일정을 잡아놨는데 또 화면한테 전화 왔습니다. 울고불고 난리야. 눈도장만 찍고 화면한테 날아가야 합니다. 상황만 보고 아유 또 사모님께 힘들게 힘들게 일정 잡아놨는데 또다시 틀어버리면 거시하기는 한데 일단 화면이 부탁하는 거라 올라가 보도록. 소방배관이 있잖아.
네.
여기 지금 구멍 뚫으면 이게 소방배관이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그냥 뚫어버릴 수도 있거든.
아, 여기 위에서 하면은
예, 그래 그냥 항상 조심해야 돼. 이게 점검구가 그렇죠.
라인이 같을 수도 있으니까.
이게 점검구가 있으니까 찾아봐야 돼.
확인.
예, 봐봐. 이게 배관이지?
그래서 소방 환기창에 널 부른 거지.
소방배관. 좀 뒤로 가.
<laughs> 아니 한겨울도 아닌데 뭘 이렇게 또 싸맸어.
아, 나 낚시하는 줄 알았어. 예, 낚시하는 복장이에요.
그래요? 여기서 고기 큰 놈 하나 오늘 잡는구만 뭐. <laughs> 야, 이래야 되는데 지금.
이게 밑에 건
나한테 물으면 안 되지. 아, 지금 몇 시요?
밥도 안 줘요?
아이고 씨발.
악덕 사장이야.
<laughs>
<laughs>
아니 하루 종일 하네. 어떻게 된 거요?
네가 그렇게 얘기해봐야 편집 다 해. <laughs> 됐어, 꺼.
<laughs>
네, 수도, 네, 계량기에서 네, 구멍 뚫었습니다. 네, 구멍 뚫고 네, 이렇게 나왔어요. 밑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네, 방 안으로 인입. 대부분 설비들이 이제 중간으로 이렇게 막 빼는데, 네, 그렇게 하면 이제 방수 업체에서 와가지고 배관을 막 밟아요. 네, 밟기 때문에 배관에 상처를, 배관에 이제 상처, 어?
별보험죄 많이 해주지.
뭐를?
아니, 별보 없는 쪽에 나도
네. 이제 중간으로 이제 배관으로 지나가면은 방수하면서 배관에 이제 발로 이제 밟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배관에 상처를 입으면서 하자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간혹이면 가위로 빼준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화장실 같은 경우는 보온재를 입히지 않습니다. 네, 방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 공부를 별보험죄 달아서 좋았을 텐데 별보험죄 달아놨냐? 내 얘기해 주려고 해.
네, 싱크대 주방, 세탁기, 네, 난방.
좋았을 텐데.
됐어. 네, 펌프 돌리면 여기저기 뽀글뽀글 난리 날 건데.
저 앞쪽에 먼저
냉장고 소리예요?
네.
아따, 소리 크네. 이 배관이 보이네.
네.
이 배관이 보여. 네, 지금 바닥이 아니고 이제 위에서 터진 것 같습니다. 네, 샤워기. 일단은 밑에를 부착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라운드를 꺾었어. 밑에를 부착을 해서 위험소지 제거하겠습니다. 여기 빌라는 누가 공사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네, 지금 부속을 전혀 안 썼어요. 네, 꺾고 여기도, 네, 뱀이 구멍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이렇게 꺾어놨어요. 네, 시공 불량입니다. 한번 압력 걸어보겠습니다. 네, 동그라미 표시한데
네.
찢어 보이죠?
아, 찢어졌네.
이렇게
찢어졌네.
이게 무리하게 꺾어서 그런 거예요. 네, 예, 캡 바로 뒤에,
바로 거기가 그냥 눌러버리니까 꺾어지는
네, 바로 뒤에 엑셀 수도 배관을 갖다가 연결을 하려고 하면은, 예, 롤 배관이기 때문에 이제 펴줘야 돼. 예, 롤로 말려져 있기 때문에 끝에가 약간 휘어져 있어요. 끝에가. 예, 그러면 아무래도 뭐 하자 생길 일은 없겠지만, 예, 혹여나 좀 찝찝하니까, 예, 커팅해주고 체결해 주셔야 돼요.
네, 정리하는 동안 지켜보겠습니다. 5.1km. 네, 시간이 좀 흘렀습니다. 5.1km 복구하겠습니다. 네, 타일이 다 붕 떴어. 네, 괜히 건드렸다가 누수 쏟아지면 억울하니까 네, 안쪽에서 해결했어. 아, 그리고 지금 이제 설비하시는 분들이 아직까지 이렇게 꺾는 분들이 많으세요. 신축하시는 분들은 워낙에 바쁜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 유튜브 영상 볼 시간이 없을 거예요. 예, 해서 예, 널리 널리 알려서 예, 부속을 꼭 썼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도 옛날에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다 꺾었어요. 옛날에는. 예, 우리도 이제 누수하다 보니까 아, 이거 꺾으면 안 되겠구나 해서 지금은 이제 부속을 다 쓰게 된 거죠. 근데 여기처럼 이렇게 무리하게 꺾지는 않았거든. 네, 여기도 마찬가지고, 예, 자연스럽게 이제 예전에는 자연스럽게 이제 올라가는 방식으로 이제 설비를 많이 공사를 했었는데, 예, 지금은 뭐 누수공사 하면서 이게 꺾으면 안 된다는 걸 알게 된 이후로, 예, 절대 쓰지 않습니다. 부속을 반드시 써줘야 돼. 보수 공사를 한다든지 아니면 신설할 경우에 꺾는 분들이 있으면 공사 중단시켜야 돼요. 네, 저는 여기까지 하고 철수하겠습니다. 아이고, 4일 만에 얼굴 보는구나. 잘 있었어? 배고파? 아이씨, 뭐 줄 거 없나? 내 김밥 하나 줄게. 아, 아껴 먹어야 되네. 가서, 김밥이. 아, 나 한 줄밖에 안 가져왔는데. 아껴 먹어야 되네. 한 줄밖에 안 가져와서 아껴 먹어야 돼. 하나만 줘요. 야옹. 야옹. 이리 와. 어딨어?
차에 들어왔네. 야, 이리 와. 야, 야, 이리 와. 나와야지 주지. 나와야 주지. 빨리 와. 야, 냄새 맡아. 자, 야, 자, 야, 응. 이리 와. 아니, 삐삐는 말이라도 잘 듣는데 쟤는 왜 그러는 거야. 이리 와. 건조기 안에 다운샷 웜이 들어가 있네. 얼마나 낚시를 했으면은.